안녕하세요.
어, 준구 온다. 나 봤어? 준구야? 백 퍼센트 봤네. 와, 개무섭네요. 어? 지금 썰렸다고? 좆됐네. 뭐지? 환자가 없냐 이렇게? 환자가 없어 여기. 뭐 이거 환자가 없어. 횡해. 키캠 하려나봐 이 자식 이거. 키캠 하려나봐. 아오지. 어 씨발. 그림자? 그림자 있네요. 오케이, 어그로 풀렸고. 약간 애기 준구 살짝 느낌이 나는데요. 다시 온다고? 찾으러 다니고 있다. 와, 다시 오네. 그림자 때문에 살았네. 어? 그림자 때문에 잃어버렸네. 아이고, 저게 뭐가 없어. 저게 좀 횡해. 위험해 저기 가면. 키캠 갈 것 같은데 느낌에. 어, 캠핑 아니네요. 온다 일로. 도망가라 도망가라 도망가라. 약간 단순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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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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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파요. 손절. 응, 짝집은 좀 어렵지. 다시 와? 아, 절로 갔네요. 조심해라 조심해라. 어, 준구가 톱을 오래 못 써. 연속해서 쓰는 걸 잘 못하는 거 봐. 옛날 나처럼 타이밍을 모르나 봐. 우클릭 타이밍. 일로 오네. 오야, 한 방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프겠다. 환자 녹았네요. 갑시다. 가겠습니다. 어, 화가 났네. <laughs> 화났네. 망치질하네 허공에다가. 아.